국민의힘 중앙윤리위원회는 사실확인서의 증거 가치, 이준석 사건 및 당 전체에 미칠 영향, 사실확인서와 위 약속 증서가 같은 날 같은 장소에서 작성된 점, 장모 씨와 녹취록에서 장모 씨가 김철근 당원에게 위 약속 증서의 이행을 요구했던 점, 김철근 당원이 위 약속 증서의 이행 요구에 특별히 이의 제기를 하지 않았던 점, 관련자들의 소명 내용과 녹취록, 언론에 공개된 각종 사실자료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김철근 당원의 위 소명을 믿기 어렵다고 판단했고, 이에 따라 김철근 당원은 윤리규칙 제사 조 품위 유지 의무를 위반한 것으로 결정하였습니다. 다음은 이준석 당원 징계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국민의힘 당대표 이준석, 국민의힘 중앙윤리위원회는 상기인에 대하여 당원권 정지 육 개월을 의결하였습니다. 징계 사유는 이준석 국민의힘 당대표 이하 당원은 윤리규칙 사 조 일 항에 따라 당원으로서 예의를 지키고 자리에 맞게 행동하여야 하며 당의 명예를 실추시키거나 국민 정서와 동떨어진 언행을 해서는 아니 된다는 것에 근거하였습니다. 이준석 당원은 자신의 형사사건과 관련하여 김철근 정무실장에게 사실확인서 등 증거의 인멸, 위조를 교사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이준석 당원은 김출, 김철근 당무실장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 대전에서 장모 씨를 만나 성상납과 관련한 사실확인서를 작성받고 칠억 원 상당의 투자유치 약속증서를 작성하여 준 사실에 대해 알지 못했다고 서명하였습니다. 국민의힘 중앙윤리위원회는 사실확인서의 증거 가치, 이준석 본인 및 당 전체에 미칠 영향, 당대표와 김철근 정무실장 간 업무상 지휘관계, 사건 의뢰인과 변호사의 통상적인 위임관계, 관련자들의 소명 내용과 녹취록, 언론에 공개된 각종 사실자료 및 정무실장의 지위에 있는 김철근이 본인이 본인의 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칠억 원이라는 거액의 투자 유치 약속 증서의 작성을 단독으로 결정하였다고 믿기 어려운 점 등을 종합하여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이준석 당원의 위 소명을 믿기 어렵다고 판단했고, 이에 따라 이준석 당원은 윤리규칙 제사 조 품위유지 의무 위반을 위-, 위반한 것을 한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다만 위원회는 징계심의 대상이 아닌 성상납 의혹에 대해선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그간 이준석 당원의 당에 대한 기여와 공로 등을 참작하여 이와 같이 결정을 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새벽 당 윤리위원회가 이준석 당 대표를 징계했습니다. 당의 입장에서 매우 불행한 일입니다. 또한 집권 여당의 원내대표로서 국민 여러분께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윤리위원회의 결정에 대해 의원 여러분께서는 각자의 입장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과도한 해석과 거친 표현을 자제해 주시길 바랍니다. 특히 익명 인터뷰는 절대 하지 말자는 부탁도 드립니다. 지금은 말 한마디가 당의 갈등을 더욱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대선 승리 사 개월 만에, 지방선거 승리 일 개월 만에 다시 당이 심각한 위기를 맞았습니다. 당의 혼란을 극복하고 치유를, 상처를 치유하는 것이 저를 포함한 당원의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향후 정치 일정과 관련하여 언론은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정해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난국을 타개할 준비를 하겠습니다. 선당 후사의 마음으로 지혜와 의지를 모을 시간입니다. 당이 과거로 회귀할지 모른다는 우려가 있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혁신의 노력도 게을리하지 않겠습니다. 아울러 수권 정당으로서 경제위기로 인한 민생의 고통을 살피고 대책 마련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려울수록 기본에 충실해야 합니다. 네.
이준석 대표가
같이 쓰시죠.
케이비에스 강준원인데요. 그 이준석 대표가 윤리위 규정 이십삼 조 징계 의결에 따른 처분은 당대표 또는 뭐 그 위임받은 주요 당직자가 행한다, 이걸 언급하면서 처분을 보류한다고 했거든요. 이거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이신지.
제가 실무자들로부터 보고받은 바에 의하면은 지금까지 모든 징계 처분은 윤리위원장이 직접 그 처분 결과를 통보한 것으로 통보했다고 합니다.
네, 지금 권한 대행 체제라고 보면 되는 건지 다들 좀 해석이 분분해서요.
이것을 이제 사고라고 봤을 때는 직무대행 체제고요. 고리라고 봤을 때는, 그러니까 대표가 완전히 이제 없는 것으로 해석할 때는 권한대행, 권한대행이 된다고 그렇게 실무자로부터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어, 과거에 김순례 최고위원 같은 경우에도 어, 오일팔 관련 망언 등으로 삼 개월 당원권 정지가 된 적이 있었고 그 정지기간 이후에 최고위원으로 복귀를 한 전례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육 개월 업무가 정지되는 거기 때문에 사고로 해석해서 어, 직무대행 체제로 보는 것이 맞다는 것이 다수의 의견입니다.
방금 말씀하신 게 지금 윤리위원회 규정에 따르면 징계 의결 처분을 당대표나 그 위임을 받은 사람이 행한다고 되어 있는데 그게 아니라 윤리위원장의 판단으로.
아니, 그 당대표의 권한을 위임받은 사람으로서 윤리위원장이, 윤리위원장이 징계처분 의결서를 다 통지를 했습니다.
원내대표님, 그러면 지금 어제 그 순간 그 효력이 발생한다고 지금 보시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예. 징계, 윤리위원회 징계 의결 즉시 효력이 발생을 해서, 어, 당대표의 권한은 정지가 되고, 어, 그 권한은 원내대표가, 아, 직무대행을 하는 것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는 자신에게 내려진 육 개월 당원권 정지 처분에 대해 우선 징계 처분을 보류할 생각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대표는 케이비에스 라디오에 출연해 대표직에서 물러날 생각이 없다며 윤리위의 처분 결과에 대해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이 대표는 당헌 당규상 윤리위원회의 징계 결과를 집행하고 처분하는 권한은 당대표인 자신에게 있다며 징계 처분을 보류하고 모든 조치를 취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뭐 가처분이라든지 재심이라든지 이런 상황들을 판단해가지고 어떤 조치들을 하겠습니다.
윤 대통령은 오늘 아침 출근길에 기자들과 만나 이 대표의 중징계 처분에 대해 당원의 한 사람으로서 안타깝다면서도 대통령이 당무에 대해 언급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엠비씨 뉴스 유충환입니다.